현대사회를 살아가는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문제가 무엇일까요? 바로 집중력 부족입니다. 스마트폰의 끊임없는 알림, SNS의 유혹, 그리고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잡념들이 우리의 학습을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집중하려고 노력할수록 더욱 산만해지는 마음 때문에 공부 효율이 현저히 떨어지는 현상을 경험하고 계실 텐데, 다행히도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실질적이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책상에 앉아서 펜을 들고 노트를 펼쳐놓았지만 5분도 안 되어 딴 생각에 빠져드는 경험 모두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제 그런 고민들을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방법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는 의욕이 넘쳤는데 막상 교재를 펼치고 첫 페이지를 읽기 시작하면 마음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 버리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지는 않나요? 어제 친구와 나눈 대화가 생각나기도 하고 저녁에 뭘 먹을지 고민하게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과거의 실수나 앞으로의 계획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면서 정작 공부해야 할 내용은 전혀 들어오지 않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이 집중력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자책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현상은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고 올바른 방법을 정확히 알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산만한 마음을 무작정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적절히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자신의 생각을 글로 적어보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도중 딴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옆에 미리 준비해둔 메모지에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친구가 빌려준 책 언제 돌려줄지 생각함이라든지 내일 비가 온다고 해서 우산 챙겨야 한다고 생각함 같은 식으로 자세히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이런 간단해 보이는 방법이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줄까요? 우리가 산만해지는 순간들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책을 읽고 있다가 언제부터인지 모르게 딴 생각에 빠져 있다가 갑자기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었지 하며 깨닫게 되는 상황 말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을 글로 적어보면 자신의 마음 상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던 산만함을 의식적으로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기록을 지속적으로 계속하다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를 산만하게 만드는 생각들에는 분명한 일정한 패턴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항상 음식에 대한 생각으로 산만해지고 또 다른 사람은 인간관계에 대한 걱정으로 집중력을 잃습니다. 이런 개인별 패턴을 정확히 파악하면 미리 대비할 수 있게 되고 그 생각들이 떠오를 때 훨씬 더 빨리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생각을 글로 적어내는 바로 그 순간, 그 생각의 힘이 현저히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머릿속에만 있을 때는 그 생각이 마치 매우 중요하고 긴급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종이에 적고 나면 아, 별것 아닌 생각이었구나 라고 객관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무서웠던 그림자가 불을 켜고 보니 평범한 일상용품이었던 것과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록 작업을 최소 일주일 정도 꾸준히 지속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자신만의 완전한 산만함 지도가 완성됩니다. 어떤 시간대에 가장 집중력이 떨어지는지, 어떤 종류의 생각들이 가장 자주 떠오르는지, 어떤 외부 자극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데이터는 앞으로 공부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매우 유용한 기초 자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을 기록하는 것만으로는 완전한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더 중요하고 근본적인 것은 산만함을 유발하는 외부 요인들을 과감하게 제거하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로 중요하고 실질적인 전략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집중력을 방해하는 수많은 유혹들과 방해 요소들이 끊임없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가장 대표적이고 강력한 예시가 될 것입니다. 공부하는 동안 책상 위에 놓인 핸드폰에서 카카오톡 알림이 울리거나 유튜브 추천 영상 알림이 뜨면 참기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잠깐만 볼게, 금방 끝낼게 라고 스스로에게 약속하며 폰을 집어들지만 결국 30분 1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리는 경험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실패 경험을 몇 번 반복하다 보면 공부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과 함께 자신에 대한 깊은 실망감까지 생기게 됩니다. 이런 악순환을 완전히 방지하기 위해서는 아예 유혹의 소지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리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공부하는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다른 방에 두거나 서랍 안 깊숙이 넣어두세요. 소리도 진동도 모두 완전히 꺼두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뭔가 불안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오히려 그 평온함과 고요함에 완전히 익숙해지게 됩니다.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즘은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전자책을 읽는 경우가 많아서 디지털 기기 사용이 완전히 불가피한 상황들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좀 더 전략적이고 체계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공부와 전혀 관련이 없는 앱들은 미리 삭제하거나 접근하기 매우 어렵게 설정해 두세요. 웹사이트 차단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공부 시간에는 SNS나 동영상 사이트, 게임 사이트, 쇼핑몰 등에 접속할 수 없도록 미리 설정해두면 충동적으로 딴짓을 하려는 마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도구들을 활용하는 것을 자제력이 부족한 것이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대한 현실적인 대비책을 미리 마련하는 매우 현명하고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책상 주변 환경도 집중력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만화책이나 소설같이 재미있는 책들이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있으면 자꾸 그쪽으로 시선이 가게 되고 호기심이 발동하게 됩니다. 간식이나 음료수도 마찬가지로 주의를 분산시키는 요소가 됩니다. 배가 조금만 고프거나 목이 마르면 자연스럽게 그것들을 찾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서 공부 리듬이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정말로 필요한 것들만 책상 위에 남겨두고 나머지는 모두 시야에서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워보세요. 공부할 교재, 필기구, 물컵, 그리고 앞서 말한 잡념 기록용 메모지 정도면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뭔가 썰렁하고 재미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런 깔끔하고 정돈된 환경이 집중력 향상에 놀라운 도움이 된다는 것을 직접 경험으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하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전략은 공부 시간을 적절히 나누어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오늘은 5시간 연속으로 공부해야지 또는 밤새워서라도 끝내야지라고 무리한 계획을 세우지만 실제로는 현실성이 떨어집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높은 수준의 집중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은 인간의 생리학적 한계를 고려할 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인간의 뇌는 그렇게 장시간 집중하도록 설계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리한 계획은 결국 실패로 이어지고 자신감만 떨어뜨리게 됩니다. 뇌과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성인의 평균적인 집중 지속 시간은 대략 25분에서 30분 정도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넘어가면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하고 학습 효율도 현저히 감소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런 과학적 사실을 무시하고 비현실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다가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자신을 탓하게 되고 공부 자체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까지 생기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대신 25분 집중 5분 휴식에 자연스러운 리듬으로 공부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것을 포모도로 테크닉이라고도 부르는데 실제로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놀라운 효과를 보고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25분 동안은 정말 한 가지 일에만 완전히 몰두하고 5분 휴식 시간에는 공부와는 완전히 다른 가벼운 활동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스트레칭을 하거나 물을 마시거나 창밖을 바라보며 먼 곳을 응시하는 정도의 가벼우면서도 몸과 마음을 이완시킬 수 있는 활동이 가장 적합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면 놀랍게도 전체적인 집중도와 학습 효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25분이라는 시간이 부담스럽지 않고 충분히 달성 가능한 목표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분명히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25분 동안 높은 집중력으로 공부한 내용이 2시간 동안 대충 건성으로 공부한 것보다 훨씬 더 오래 기억에 남고 이해도도 높아집니다.
휴식 시간 활용법도 생각보다 정말 중요합니다. 5분 동안은 정말로 공부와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일을 의식적으로 선택해서 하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스마트폰을 보거나 인터넷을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디지털 활동들은 뇌를 진정시키고 이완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강하게 자극하고 피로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대신 몸을 가볍게 움직이거나 깊은 심호흡을 하거나 책상 주변에 간단한 정리정돈을 하는 것이 뇌 휴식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처음 몇 번은 25분이 생각보다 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어렵고 복잡한 내용을 공부해야 할 때는 시간이 더욱 천천히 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3-4일만 꾸준히 계속해보면 이 리듬에 완전히 적응하게 됩니다. 오히려 이 방법이 없으면 공부하기 어려울 정도로 자연스럽고 익숙한 패턴이 되어버립니다. 마치 운동할 때 무게를 세트별로 나누어서 하는 것과 정확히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몇 개의 포모도로를 실행할 것인지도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수준으로 계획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4-5개 정도로 무리하지 않게 시작해서 이 방법에 완전히 익숙해지면 점차적으로 개수를 늘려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접근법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많은 양을 계획했다가 실패하면 방법 자체에 대한 신뢰도 잃고 자신감만 떨어뜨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고 가장 강력하면서도 근본적인 해결책은 공부 전에 마음챙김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챙김이라고 하면 뭔가 어렵고 복잡하며 종교적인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는 매우 간단하고 실용적이며 과학적인 집중력 향상 기법입니다. 단 5분만 투자해도 마음의 상태가 완전히 달라지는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자연스럽게 감으세요. 그리고 오직 자신의 호흡에만 온전히 집중해 보는 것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쉴 때 들이쉰다 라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생각하고 숨을 내쉴 때는 내쉰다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는 이것조차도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호흡에 집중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해도 자꾸 다른 생각들이 끊임없이 떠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현상은 완전히 정상적인 것이므로 전혀 걱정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생각이 떠오르는 것을 나쁘거나 실패한 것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아, 지금 다른 생각이 떠올랐구나 하고 담담하게 인정한 다음 다시 호흡으로 부드럽게 돌아오면 됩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 것 자체가 집중력을 체계적으로 기르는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챙김 호흡을 규칙적으로 꾸준히 하다 보면 마음을 한 곳에 모으는 능력이 점진적이지만 확실하게 향상됩니다. 이것은 마치 근육을 꾸준히 단련하는 것과 완전히 같아서 규칙적으로 연습할수록 더 강해지고 오래 지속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음챙김 호흡을 통해 기른 집중력은 공부할 때도 그대로 자연스럽게 발휘됩니다. 교재를 펼치고 첫 문단을 읽기 시작할 때부터 마음이 한결 안정되고 고요해져 있는 것을 분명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챙김 호흡의 효과는 때로는 즉시 나타나기도 하지만 진정으로 깊고 지속적인 변화는 며칠 몇 주에 걸쳐 서서히 축적되면서 나타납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이게 정말 도움이 될까, 시간 낭비는 아닐까 하고 의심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계속해 보시길 강력히 권합니다. 2주 정도만 지나면 자신의 마음이 예전보다 훨씬 안정되고 집중력이 현저히 높아진 것을 확실하고 구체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챙김 호흡하는 시간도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점차 늘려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3분, 5분 정도로 부담 없이 시작해서 이 방법에 완전히 익숙해지면 10분, 15분까지 단계적으로 연장해 보세요. 하지만 절대 무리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가끔 오랜 시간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핵심 방법을 모두 유기적으로 조합해서 사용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공부하기 30분 전쯤에 5분간 마음챙김 호흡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산만함을 유발하는 각종 요소들을 미리 체계적으로 제거해둔 다음 25분 집중, 5분 휴식 리듬으로 공부하면서 떠오르는 잡념들을 메모지에 꼼꼼히 적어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 모든 단계들을 다 기억하고 순서대로 실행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3-4일만 의식적으로 연습해보면 이런 체계적인 루틴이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집중해서 공부한 시간과 그냥 대충 앉아서 건성으로 공부한 시간의 차이를 명확하고 극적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같은 2시간을 투자하더라도 얻는 학습 결과와 만족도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직접 경험으로 확인하게 되실 것입니다. 공부는 단순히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을 많이 투자한다고 해서 자동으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질적으로 집중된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시간의 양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결정적입니다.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있으면서도 실제로는 별로 머릿속에 들어온 것이 없었던 허무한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것입니다. 반대로 비교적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깊이 집중해서 공부했을 때의 큰 만족감과 성취감, 그리고 내용이 머릿속에 선명하게 남아있던 경험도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도 그런 질적으로 우수하고 효과적인 공부 시간을 일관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새로운 방법들에 익숙하지 않아서 어색하고 불편할 수도 있고 때로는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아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행착오들도 모두 성장과 발전 과정에 자연스럽고 필요한 일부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꾸준히 연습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미세하게 조정하다 보면 분명히 자신만의 최적화된 공부 루틴과 시스템을 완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공부가 더 이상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 아니라 성장하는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즐거운 활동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